대한항공은 신규 CI 공개와 아시아나항공과 통합을 앞두고 공항 라운지와 기내 좌석을 고급화한다고 17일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인천국제공항 제2여객터미널 대한항공 라운지를 확장, 개편하고 기내 좌석에는 프리미엄 이코노미 클래스를 도입해 승객들에게 향상된 서비스를 제공할 방침입니다. 대한항공은 인천공항 제2여객터미널에 위치한 기존 라운지를 전면 개편하고 공항 확장 구역에 라운지를 신설합니다. 인천공항 4단계 확장 공사로 생긴 동, 서편 날개 구역에 각각 프레스티지 가든 라운지를 새롭게 조성하고 기존 프레스티지 동편 라운지와 마일러 클럽 라운지를 확장, 개편할 계획입니다. 이들 라운지는 오는 8월부터 순차적으로 개장합니다. 기존보다 넓은 공간과 향상된 서비스로 고객들에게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할 예정입니다. 특히 기존 서편에 위치한 1등석과 프레스티지 라운지는 대규모 개편을 거쳐 2026년 4월 새롭게 문을 엽니다. 대한항공은 단순한 공항 대기 공간을 넘어 최고급 호텔 수준의 1등석 라운지를 조성한다는 구상입니다. 이로써 여행객들이 보다 아늑하고 편안한 환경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라운지 확장 개편이 완료되면 인천공항 내 대한항공 라운지는 총 6곳으로 늘어나며 전체 면적은 현재 대비 약 2.5배 확대됩니다. 좌석 수도 2배 가까이 증가해 이용객들의 편의성이 더욱 향상될 전망입니다. 대한항공은 인천공항뿐만 아니라 해외 주요 공항 라운지도 새롭게 단장합니다. 미국 로스앤젤레스 국제공항과 뉴욕 존 F 케네디 국제공항에 위치한 라운지는 도시 특성을 반영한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로 변화할 예정입니다. 또한 라운지 내 식음료 서비스도 대폭 개선합니다. 각 라운지에 라이브 키친을 도입해 신선하고 다양한 메뉴를 제공하고 바텐더와 바리스타가 직접 만든 칵테일, 와인, 음료 서비스를 선보입니다. 크루아상, 피자, 디저트를 제공하는 전용 베이커리와 파티세리 운영도 계획하고 있으며 시그니처 누들바를 도입해 즉석에서 조리한 면 요리를 맛볼 수 있게 합니다. 기내 서비스도 한층 강화됩니다. 대한항공은 최근 항공시장에서 수요가 증가하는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을 도입할 계획입니다. 기존 1등석 좌석을 없애고 프리미엄 이코노미 좌석을 설치하는 방식으로 개조가 진행됩니다. 첫 개조 대상은 대한항공이 보유한 보잉777-300ER 기종 11대로 올해 하반기부터 노선에 투입됩니다. 해당 항공기는 프레스티지석, 프리미엄 이코노미석, 이코노미석으로 운영되며 내년까지 개조 대상 항공기를 확대할 방침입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